오늘은 2020년 7월 22일입니다. <clears throat> 변동성보다는 우선은 우상향을 계속하는 지금 추세라서 저는 가능하다면 오늘까지 만약에 모든 주식을 팔 수 있으면 다 팔 계획이고, 지금 요즘 이제 들리는 게 8월 위기설이 있는데, 어떤 연고로 이런 스토리가 진행되는지는 저는 전혀 모릅니다. 하지만 제가 한 가지 알고 있는 사실은 <clears throat> 코스피 그 박스권 지금 행보기 때문에 항상 이제 2250에서 80에 닿으면은 하방으로 좀 내려갈 그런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. 그래서 이번 주 금요일 날부터 다음 주 월요일은 좀 빠질 수가 있으니까 운이 좀 나쁘면 내일 빠질 수도 있어요. 내일부터. 그래서 수익 구간인 분들은 지금은 다 매도를 하시고 금요일, 월요일 이렇게 만약에 마이너스 한 4에서 한 7% 나오면은 조금씩 이제 분할 매수를 다시 시작하는 게 어떨까라고.